안녕하세요, 조혜리입니다. 자, 오늘은 여우 만들기 할 건데요. 이거, 음, 이, 이거 아시죠? 이거 찰흙 아시죠? 찰흙과 이, 혹시 몰라서 이 하얀색 지전체를 샀는데 필요할 거예요, 이것도. 자, 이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근데 제가 미리 이거 여우 얼굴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 여우 귀를 만드는 법을 알려드릴 텐데요. 여우 귀를 이렇게 붙이면은 여우, 이렇게 여우가, 여우 얼굴도 완성되거든요. 근데 여기 쪽에 하얀색을 붙여야 돼서 여기 쪽은 나중에 자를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이만한, 이만한 거만 있으면 돼요. 이만한 거를 이렇게 눌러줍니다. 눌러주고 이제 옆으로 이렇게 딱 접습니다. 접고 한 번 더 이렇게. 이렇게 되죠? 근데 이게 살짝 세모 모양이 아니잖아요. 이 구분선 있잖아요. 이렇게. 이건 다각형이 아닙니다요. 아, 이거 초등학생이 아닌 분들 위해 다각형이란 선분으로 둘러싸여 있는 거고, 있는 거거든요. 자, 혹시, 혹시 유치원생이나 유치원생들이나 그런 사람들이 보신다면 참고하세요. 자, 이, 이렇게 하면 돼요. 그냥 이렇게 대충 쉽잖아요? 쉽지 않나요? 쉽죠? 자, 그럼 이게 깁니다. 자, 이거는 여기 놔두고, 자, 이, 이 얼굴 있죠? 이 얼굴이 여기 좀 자를 거예요. 근데 자른 게 좀 어려웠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이거, 이건 좀 치우고 잠시, 자, 이거를 일단 먼저 뜯어볼 거예요. 잠시만요. 이제 이거를 아까 뗀 거를 여기다 이렇게 납작하게 눌러줍니다. 납작하게 눌렸죠? 근데 이게 여기 이렇게 되는지 이렇게 한번 해보시고요. 되면은 이거를 이렇게 해서 감싸줍니다.
동아 알아?
근데 제가 이거 좀 짧아가지고 안 된 것 같네요.
몰라. 뭔데 그게?
좀 더 늘려줄게요.
동아야.
꾹, 꾹, 꾹.
나 예쁜 거 골라줄게, 그럼.
근데 이거 일 편은 다 못 채, 일 편에 또 남을 것 같아가지고 이 편도 만들 겁니다.
이, 어, 동아야.
양해 부탁드리고요.
뭐?
자, 그러면 이거를 이제 완성된 이 얼굴에다 이렇게,
아, 나 알아. 아저씨야. 응. 우리 아저씨야.
이렇게 붙여줍니다.
얘는, 얘 이름 몰라.
이거를 잘 해야 돼요, 이거.
그래, 이름은, 이름 어떻게 알았지?
이거 쉽, 쉽다고 생각하는 사람, 쉽다고 생각하는 사람 해보세요, 한번.
몰라.
아, 그렇다고 제가 잘난 척하는 건 아니고, 그냥 그렇다는 겁니다. 진짜요, 진짜.
같이 하고 싶으시다면 제가 요즘에 친구를 모집하거든요. 그래서 가끔씩 친구가 와가지고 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겨울방학이 얼마 남지 않았는 애들도 있던데요. 그쵸? 아, 이거 그냥 빼는 게 낫겠네. 빼는 게 낫다, 손. 근데 저는 빼는 게 낫습니다. 이거 붙이는 게 너무 어렵거든요. 그래도 조금 이 정도. 네, 양심적으로 이 정도 하자. 네, 양심적으로 내가, 제가 이 정도 하겠습니다. 만들기로 나왔는데 뭐 이 정도도 안 하면 안 되잖아.
네.
자, 이제 한 편이 끝나갑니다. 자, 이제 이 편에서 이거 붙일게요.